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 에베소서 2장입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과 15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2장 14, 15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아멘. 세상에서 이 담을 허문다, 이 벽을 허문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죠. 뭐 공사할 때도 그렇고 어떠한 나라와 나라 간의 장벽을 허무는 것은 더 어렵습니다. 또 더 어려운 것은 뭐냐? 인간과 인간 사이에 담을 허무는 것이야말로 참으로 어렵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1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 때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는 절대로 넘을 수 없는 영적 장벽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성전에는 이방인이 그 벽을 넘으면 죽임을 당했죠. 우리가 전에도 언급했지만 이방인이 있는 곳, 또 여인이 있는 곳, 또 유대인들이 있는 곳, 제사장이 있는 곳 다 달랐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그것을 온전히 지켜야지 그것을 지키지 않으면 죽임을 당했죠. 실제로 이 레위의 아니 그 아론의 아들 중에 두 명도 불을 잘못 놓아서 죽임을 당한 거죠. 그만큼 이 성전에 들어갈 때는 거룩하게 또 누가 또 어떻게 이렇게 들어가느냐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는 이 성전이 목숨과도 같고 또 한편으로는 소중하면서도 두려움이 있는 그런 곳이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성전에 들어가는 그 과정 또 진행되는 모든 것 가운데서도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 여인이냐 남성이냐 어린아이냐 이것에 따라서 각자의 법이 다르고 규칙이 다르고 그런 것들이 있었죠. 그런 것들이 왜 있었느냐? 그 당시 때에는 어떤 벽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유대인이 넘을 수 없는, 유대인을 넘을 수 없는 어떤 이방인으로서의 한계가 있었죠. 또 여성으로서는 넘을 수 없는 남성의 한계가 있었죠. 그 당시 때의 어떤 한계, 벽 때문에 허물어질 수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역사적으로 어떤 인종들 간의 벽, 또 이방인과 유대인과의 벽, 이런 벽들을 이 허무는 데는 많은 시간과 에너지가 소비된 것을 볼 수가 있죠. 실제로 이 사도행전 10장부터 시작해서 이 베드로에게 환상이 보이죠. 그러면서 고넬료를 만나게 되는 그 과정까지가 얼마나 극적입니까? 그런데 그런 극적인 과정을 통해서 이방인도 세례를 받고 구원을 받는다라는 사실이 베드로가 세례를 줬다고 해서 이방인에게 줬다고 해서 바로 변화가 일어난 것이 아니다 그랬죠. 예루살렘 공회라는 것을 거침으로 또 그 이후에도 수많은 차별과 수많은 어려움이 있었죠. 그래서 멀리서 보면 그냥 이전에 차별이 있었는데 지금은 안 그렇다 이렇게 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 과정을 지켜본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 시간이 매우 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미국에도 노예 해방으로 인해서 그 연수가 수백 년간 이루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노예 제도의 시작이 언제냐? 1600년대입니다. 그 1600년대에 시작돼서 1700년대는 아주 성행을 했죠. 그러다가 1863년에 링컨을 통해서 노예 해방이 선언이 돼요. 그러니까 링컨도 얼마나 노력을 했습니까? 노예 해방을 위해서 노력해야 돼 하면서 기도하고 마음을 다했는데 그것이 1863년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완전히 해방됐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되는 차별과 어려움과 핍박과 그런 수모와 멸시가 있었죠. 그러다가 1963년에 마틴 루터킹 목사님이 있습니다. 그분이 나는 꿈이 있습니다. 이런 유명한 설교를 하죠. 그 설교의 핵심이 뭡니까? 나는 꿈을 꿉니다. 그러면서 모든 민족이 다 나와 예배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높이도록 이런 꿈이 있다. 이런 꿈들을 이야기하죠. 그 정도로 그 당시 때도 아직도 흑인과 백인 사이에 허물이 있었다, 담이 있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1600년대에 시작된 게 1900년대 후반까지 계속 있었다라는 것은 너무나도 참 이 장벽을 허무는 것이 그만큼 어렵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죠. 오늘날에도 미국에 가도 흑인교회, 백인교회 이렇게 따로 있는 교회들이 많이 있죠. 그만큼 이 벽의 허물을 허문다는 것은 너무나도 어려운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될 수가 없죠. 아무리 사회적으로 또 손을 내밀고 뭐 한다 할지라도 인간의 힘으로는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인간의 힘으로는 될 수 없는데 뭐라고 합니까? 14절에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셨다. 예수님께서 헐도록 자신의 육체를, 자신의 몸을 내어주셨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야, 너희들 잘 화해해서 지내라, 이렇게 얘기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너무나도 교만하고 너무나도 아집 있고 벽을 허물 수가 없기 때문에 자신이 대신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 달렸을 때에 휘장이 반으로 찢어졌다, 둘로 나뉘어졌다, 이런 장면이 나오죠. 그 장면이 뭡니까? 이제는 성소에, 지성소에 아무나 들어갈 수 있도록 큰 특권을 허락해 주셨다. 완전한 벽을 허물어 주셨다. 바로 그 뜻이죠. 그래서 그분이 직접 몸으로 깨어진 관계를 이어주시고 또 원수된 마음을 녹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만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야 우리의 관계의 모든 허물이 다 벗어던지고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함으로 오직 예수 안에 하나가 되기에 힘쓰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이어서 두 번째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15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자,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다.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시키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율법이 폐했다, 다 끝났다 그러면 구약 성경이 필요 없겠죠. 그러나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구약에 있는 율법들, 이런 것들 너희가 마음은 다하지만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사랑이요 이웃 사랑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럼으로써 온전한 사랑이 이루어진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것을 우리에게 이루셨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셨다. 이것은 단순히 화해하는 수준이 아니라 새로운 정체성, 새로운 인류를 의미하는 것이죠. 새 한 사람을 지었다라는 게 이 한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바로 그리스도 안에 거듭난 피조물을 말하는 거예요. 이방인도 아니고 유대인도 아니고 어떤 특별한 민족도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변화된 새 사람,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하나가 되게 하셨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죠. 꽃 중에 라넌큘러스라는 꽃이 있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꽃을 교배해서 새롭게 만들어진 잡종꽃인데 오히려 그 혼합 덕분에 독특한 아름다움과 강인함을 갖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 꽃은 둘의 장점을 다 가졌습니다. 그리고 그 자체로 하나의 새로운 생명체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이냐? 서로 꽃이 특징이 다른데 그것이 잘 조합이 되어서 참 아름다운 꽃이 되었다라는 거죠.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죠. 각 사람이 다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역사도 다르고 다 다르지만 하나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될 때 온전하게 하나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죠. 그래서 교회는 다양한 사람이 모였지만 그 다양한 사람을 하나 되게 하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죠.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렇게 새롭게 되게 하신 분이에요. 주님이. 각자에서 모였는데 각자에서 모인 각 사람이 모여서 하나가 돼 어떤 인간적인 노력으로 하나가 되라는 게 아니라 각 사람을 새 사람으로 세우신 거예요. 그래서 각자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게 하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것이죠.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부르심으로 인해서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온전히 하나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교회라는 게 모였다고 해서 무조건 하나다 이것이 아니라 얼마나 각자 각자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나여졌느냐, 얼마나 믿음으로 의로워졌느냐, 그에 따라서 더욱더 하나가 된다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각 사람을 새 사람으로 부르셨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말씀으로 나를 변화시켜 달라고 기도해야 되겠죠. 한번 변화됐다고 끝입니까? 아니죠. 계속해서 자백하면서 주님의 자녀로서 늘 거듭난 자로서 살아가게 해달라고, 주님의 옷 입은 자처럼 그렇게 합당한 자로서 살아가게 해달라고 마음을 다할 때 우리의 마음이 열리고 화평을 이루게 되는 것이지, 한번 구원받고 한번 변화받고 끝이 아닌 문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이런 모든 담들, 이런 모든 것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허물어 주셔서 하나가 되게 하셨다라는 것을 꼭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 모두를 한 새 사람으로 부르시는 주님의 은혜를 늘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내 자신이 먼저 변화되게 힘쓰고 나의 변화된 그 심령으로 우리가 하나 되는데 마음을 다하는 그러함으로 십자가를 온전히 자랑하며 드러내게 힘쓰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시간에 십자가 찬양 우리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자가 십자가 그 위에 나 죽었네. 우리 같이 찬양할 때에 주님의 십자가 안에 있어야 우리가 변화되고 또한 우리의 모든 담이 허물어질 수 있음을 기대하면서 우리 고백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 십자가 그 위에 나 죽었네. 그 사랑 내 강같이 흐르네.
그의 생명,
그의 생명 내 속에, 그의 능력 내 안에, 그의 소망 내 삶에, 나의 삶 주의 것.
우리 주님의 십자가 그 은혜를 묵상하면서 우리로 하나가 되게 하신 주님의 은혜를 찬양하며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그의 생명 내 속에,
그의 생명 내 속에, 그의 능력 내 안에, 그의 소망 내 삶에, 나의 삶 주의 것. 십자가, 십자가 그 위에 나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흐르네.
우리 시간에 한 목소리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의 막힌 담을 헐어주신 주님, 오늘도 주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하나가 되게 해주신 주님의 은혜를 찬양하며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온전히 이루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한 목소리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 지켜주시는 주님,
강같이
돌봐주시는 주님, 주님의 은혜가, 주님의 사랑이, 주님의 은총이 이 안에 가득 넘칠 수 있도록
그의 생명
지켜주시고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내 속에,
우리 마지막 사랑 안에 함께
그의 능력
아버지 하나님, 정말 승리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아버지 하나님의 은총만이 우리 안에 가득 채울 수 있도록 주여 지켜주시고 주시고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그의 소망 내 나의 삶
하나님의 선하신 영혼들로
주의
돌봐주셔서 주님만을 사랑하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의 생명
아버지 하나님, 주님, 우리의 모든 것이 주님을 향하며
내 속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주님만을 사랑하오니 지켜주시고 돌봐주시옵소서.
그의 능력 내 안에
주님만을 사랑하오니 주여
그의 소망 내 삶에
아버지 하나님,
나의 삶 주의
우리 시간에 한 번 더 기도할 때에 오늘날에도 많은 성도들이 주일날이면 교회에 나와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나 주일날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흉내만 내거나 또한 의무로나 아니면 책임감이나 아니면 종교의식에 의해서 예배를 드리는 성도들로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같이 기도할 때 주님, 그들 모두가 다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셔서 주님 안에 참된 화평이 무엇인지 그 기쁨이 무엇인지를 다 같이 받아 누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국교회가 먼저 변화되어 하나님을 만나기에 힘쓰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에 한 목소리로 한 번 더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지켜주시고 돌봐주셔서 이 나라와 이 민족에 많은 영혼들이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주님을 바라볼 때에 주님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만이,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만이 다 한심할 수 있도록 주여 지켜주시고 돌봐주시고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사랑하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의 모든 것이 주님을 향할 수 있도록 주여 지켜주시고 돌봐주시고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영혼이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주 하나님만을 온전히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지켜주시고 언제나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만을 사랑하오니 주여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의 모든 것 가운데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보며 아버지 하나님의 온전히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주여 지켜주시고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세우신 교회마다
우리 시간에 한 번 더 기도할 때에 우리 이 시간에 우리 마음속에 품고 있는 영혼들, 우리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는 영혼들, 내 사랑하는 영혼들, 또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간구하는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 영혼들 가운데 주님께서 찾아가 주셔서 어루만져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의 영광을 온전히 맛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에 한 목소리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많은 영혼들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돌봐주셔서
주님의 권능이 나에게 임할 때, 주님의 권능이 나에게 임했네.
주님의 주님의 귀한 사랑이, 주님의 귀한 평강이 우리 안에 가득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권능이 나에게 임했네.
하나님, 돌봐주시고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권능이 나에게 임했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만이, 주님의 사랑만이, 주님의 은총만이 우리 안에 가득 넘칠 수 있도록
주님의 치료가 나에게 임했네.
돌봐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치료가 나에게 임했네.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에 주여 신실하신 주님을 향할 수 있도록 주여 지켜주시고 돌봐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은총만이, 아버지 하나님의 생명만이
주님의 치료가 나에게 임했네.
우리 안에 가득 넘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치료가 나에게 임했네.
신실하신 주님의 약속 붙잡고 부활의 영광에 빠져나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평강이 나에게 임했네.
오늘 목사 예배 가운데 보내주셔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평강이 나에게 임했네.
주님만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우리 두 영혼들이 주님을 향하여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주님의 평강이 나에게 임했네. 주님의 평강이 나에게 임했네.
우리 하나님들 기도할 때에 우리 예배를 위해서 또 계속된 대신방과 또 우리 목장 모임을 위해서 그 모임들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하나가 되게 힘쓰며 아버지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하는 귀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지켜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만이, 주님의 사랑만이
모든 만물 다스리시는 예수 주, 어둠에서 빛을 창조하신 예수 주,
돌봐주시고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사랑하오니 주님만을 돌봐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선하신 가운데 온전히 거할 수 있도록 주여 돌봐주시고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히 우리와 거하시는 예수 주, 그 이름 부를 때 능력 주시는 예수 주, 주의 능력 보이소서.
주님의 영광과 주님의 은혜, 주님의 평강이 우리 안에 가득 넘칠 수 있도록 주여 지켜주시고 돌봐주시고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가, 주님의 사랑이, 주님의 평강이 우리 안에 가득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능력 보이소서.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풍성한 은혜가 그 사람 안에 온전히 거할 수 있도록 주여 지켜주시고 돌봐주시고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열방의 소원이 되시는 주 예수 주,
아버지 하나님, 그 예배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능력의 주 예수 주,
오늘도 신실하신 주님의 약속 붙잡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지켜주시고 돌봐주시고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 볼 때 만족 주시는 예수 주,
주님의 귀한 은혜가, 주님의 귀한 사랑이
우릴 주의 삼으시는 예수
아버지 하나님 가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하나님을 주님 앞에서 바라보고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거하는
주의 능력 보이소서.
돌봐주시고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능력 보이소서.
국민들의 사랑이, 국민들의 소통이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 함께하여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주의 능력
주님 사랑하오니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보이소서. 주의 능력 보이소서. 오 하나님.
우리 한 번 더 기도할 때에 금년 한 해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한 모든 것들, 간구한 것들 우리 각 개인과 또 각 가정을 위해서 우리 한 목소리를 한 번 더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지켜주시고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금년 한 해 주님 앞에 간구한 모든 것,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보오니 지켜주시고 돌봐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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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신 주 하나님께 만문 열고 사랑으로 주를 찬양합니다.
주님의 영광이 주님의 자비하심, 주님의 주님의 사랑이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자비로우신 하나님, 당신 자녀로 삼으셨으니 만문 열고 사랑으로 주를 찬양합니다.
주님을 떠나지 않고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돌봐주시고 언제나
자비로우신 우리 하나님,
지켜주시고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수, 귀한 예수, 우리 구하신 귀한 예수께 손을 들고 사랑으로 두 번 찬양합니다.
주님 사랑하오니 특별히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께서 원하는 주권, 우리 안에 주님 말씀하시고
귀한 예수, 우리 예수님.
우리 시간에 한 번 더 기도할 때 우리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라 민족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하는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마음을 다하는 그런 나라 될 수 있게 해달라고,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민족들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한 번 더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으로 주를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나라 민족을 지켜주시고 돌봐주시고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성령, 귀한 예수, 귀한 예수, 우리 구하신 귀한 예수께 손을 들고 사랑으로 두 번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민족이 더욱더 주님만을 바라보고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성은혜와 사랑으로 지켜주시고 돌봐주시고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선하신 주님의 은혜, 주님의 주권, 우리 안에 가득 임할 수 주여 지켜주시고 돌봐주시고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수, 우리 예수님 거룩하신 성령이여 새롭게 우리 맘 채워주소서.
영성한 성령만을 사랑하오니 지켜주시고 돌봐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 위하여 마음을 다할 수 있도록 주여 지켜주시고 돌봐주시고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소리 높여 사랑으로 주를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하오니 지켜주시고 돌봐주시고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성령님.
우리 마지막으로 기도할 때에 우리 선교지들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선교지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 넘치게 해달라고, 세례받는 영혼이 가득 넘치게 해달라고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주여 지켜주시고 돌봐주시옵소서. 주님의 나라와 영광 위하여 마음을 다할 수 있도록 주여 지켜주시고 돌봐주시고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제 나는 이 세상은 내 집 아니네. 내 모든 보화는 저 하늘에 있네.
주님을 사랑하오니 지켜주시고 돌봐주시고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선하신 성령 가운데 온전히 거하며 주여 지켜주시고 돌봐주시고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오 주님 같은 친구 없도다. 저 천국 없으면 나 어떻게 하나.
주님만을 사랑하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향하게 하도록 주여 지켜주시고 돌봐주시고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 위하여 더욱더 마음을 다하게 도와주시고 선교지들이 하나님의 신비 가운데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주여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저 천국에서 모두 날 기다리네. 내 주 예수 피로 그 씻음 받았네. 나 비록 약하나 주님 날 지키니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주님을 주님의 사랑이 가득 넘치게 하도록 주여 지켜주시고 돌봐주시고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같은 친구 없도다. 저 천국 없으면 나 어떻게 하나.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주님을 사랑하오니 지켜주시고 돌봐주시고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살아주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중간에 막힌 담을 헐어주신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하나가 될 수가 없고 우리의 힘으로는 손을 내밀 수 없지만, 그러나 주님께서 은혜 주시고 또 새 사람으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여 주셔서 하나 되게 해주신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 되게 힘쓰게 도와주시고 또한 한국교회 모든 성도들이 마음을 다해 주님을 만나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되므로 매일매일 자백하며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며 오직 주님의 말씀 안에 뜻 안에 거하는 그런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기도하는 또 중보하는 그 영혼들, 그들의 마음 문이 활짝 열리게 하여 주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맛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의 영혼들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돌봐주시고 또한 우리 예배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과 또 은혜를 온전히 경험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금년 안에 주님 앞에 간구했던 모든 것들 주님께서 아시오니 주님께서 은혜 주셔서 이 모든 기도 제목들이 하나씩 하나씩 응답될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돌봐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라와 민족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한 모든 선교지에 주님 임재해 주시고 찾아가 주시고 돌봐주셔서 그 모든 나라들이 또한 한국에 있는 또 비전교회와 또 북한 선교 위에도 주님 언제나 함께하여 주셔서 날마다 새로운 영혼들이 주님의 영광을 맛보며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주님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늘 우리와 함께 계심으로 우리의 모든 막힌 담을 허물어 주신 주님만을 찬양하기 원하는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은 너를 사랑.